안녕하세요. 장난감의 신 토이르 박피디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프라모델은 반다이 한정판 클럽지 엠지 건담 어스트레이 레드 드래곤입니다. 칼레드 울프라는 무기를 다양한 형태로 장착할 수 있고 flight unit이 있습니다. 데칼도 포함되어 있지만 저는 사제 홀로그램 데칼을 사용했고요. Flight unit을 거치대에 끼워서 전시할 수 있는데 굉장히 불안합니다. Flight unit하고 기체도 엄청 잘 분리되는 편이라서 posing을 다시 하려면 분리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엠지 사이즈 치고는 기체는 조금 작지만 flight unit이랑 칼레드 볼프 덕분에 전시해놓으면 충분한 볼륨감을 느낄 수 있는 프라라고 생각합니다. 빨간 부분과 검은색 부분은 metallic red와 metallic black을 활용하여 overcoating을 진행해보았고, 흰색 부분은 가이아노치 glass pearl을 사용했습니다. 반다이 한정판 클럽지 엠지 건담 어스트레이 레드 드래곤 영상으로 보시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